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Buggy Huggy님의 영상을 준비해 왔고요. 이번에도 챕터 사 보스 영상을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식으로 만드셨을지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보스가 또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바로 한번 플레이. 자, 저번 영상에서 코치 피글스와 플러피 팬츠가 이제 합동 공격으로 비터를 쓰러뜨렸죠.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가 이제 궁금한데 아마 이번 영상에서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clears throat> 이거는 다시 봐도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비터가 너무 커져가지고 땅바닥에 그냥 완전히 깔아앉아버린 그 장면이거든요. 와, 그냥 위에 있는 거 그냥 다 부서지고 난리 났었죠. 자, 이 상태로 주인공이 여기 스테이지를 빠져나가는 걸로 이제 기억을 합니다. 코치 피글스 일어나고, 그쵸? 코치 피글스가 저번에 일어나 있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플러피 팬츠 일어나야죠.
It was a hard day.
다행히 이 두 명은 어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비터가 완전히 그냥 넉다운 됐더라고요.
Let's get out of here.
어, 비터는 그냥 완전 쓰러져 버렸어.
Did you hear that? I will check what it was.
자, 그리고 코치 피글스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면서 영상이 끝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새로운 보스? 자, 이 친구의 방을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와, 밑에 막 꽃들이 막 장식되어 있죠. 그리고 얘가 색깔이 두 개여가지고 제 생각인데 아마 이중인격이거나 아니면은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색깔이 개미 두 개로 나눠진 게 아니란 말이지. 자, 무슨 쪽지를 확인하고. 와, 뭐야, 니볼라의 팔이 등장을 하고? 이거 니볼라 팔 아닌가? 아, 니볼라가 아니고 새로운 몬스터의 팔인 것 같아요. 와, 이것도 피해주고. 와, 뭐야, 눈이구나 저거. 뭔가 싶었어. 계속해서 팔들이 주인공을 쫓아옵니다. <gasps> 와, 아니 뭐 문을 열 때마다 눈이야. 자, 이것도 피해주고. 이 빨간 문으로 들어가면은, 와, 뭐야, 떨어지는 주인공. 그리고 오, 이건 약간 공식 트레일러에서, 아니 그 공식이 아니고 Buggy Huggy님의 트레일러에서 봤던 그 장면이죠. 문이 엄청 많이 나오는 그 공간. 문이 열리더니 새로운 보스가 등장하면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어지는 Buggy Huggy님의 영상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그 뭐냐, 이번에 나온 몬스터의 이름이 제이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약간 좀 킹콩? 약간 좀 고릴라 같이 생긴 몬스터인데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 자, 여기서 쪽지를 읽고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눈이 방해를 했었죠. 여기도 니볼라 팔 나오고, 이게 니볼라의 팔인지 아니면은 뭐 또 새로운 몬스터의 팔인지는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와우. 팔하고 눈이 계속해서 주인공을 쫓아오고 있습니다. 오, 빨리 피해야지. 이것도 피해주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 여기도 와우, 이것도 피해주고, 오, 이것도 피해주고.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몬스터 제이크가 등장을 했었죠. 제이크는 딱 봐도 착해 보이진 않거든요? 코치 피글스나 플러피 팬츠 같은 느낌은 아니야. 자, 여기서 제이크가 등장을 하죠. 오, 이것 봐. 주인공을 바로?
Get to the building site.
어, 뭐야. 도와주는 것 같기도 하고.
Chief said he sent you working, but
오, 뭐야. 벽화 뭐야. 벽화에 몬스터들이 잔뜩 있습니다. 가는 길을 알려주네, 제이크가. 뭐야, 착한 얘인가? 자, 일단은
ready to work.
오, 뭐야.
We are building new sector.
또 이상한 제이크가 등장. 오, 뭐야.
If you see him inside,
제이크가 여러 명이구나. 여러 마리. 오호.
I will be dropping box to you from crate.
자, 그리고 새로운 공간으로 건설 현장인 것 같거든요?
Point me where to drop them.
<gasps> 건물로 테트리스를 한다고? 뭐야? 자, 아, 이거를 맞춰야 되는 그런 미션인가봐. 오, 뭐야. 뭐, 무슨 혓바닥? 혓바닥 낼름낼름? 오, 이, 이것도 피해주고. 아, 그러네요. 건물로 테트리스를 하는 게 맞네요. 이게 미션인가봐. 와우. 오, 편안. 잘 들어갔죠? 자, 그리고 오, 계속해서 혓바닥을 피하고 있는 주인공. 자, 이것도 넣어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테트리스가 지금 거의, 아, 이런 식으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어지는 버기허기님의 영상입니다. 빠르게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여기서 이제 테트리스를 계속 쌓고 그거를 방해하고 있는 제이크의 혓바닥. 아마 혓바닥이 맞겠죠? 팔은 아닌 것 같은데. 와, 땅바닥으로 내려오고. 뭐야? 아, 타마타키의 혓바닥이었구나. 제이크의 혓바닥이 아니고 타마타키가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오씨, 뭐야? 야, 여기서도 타마타키가 등장을 하네. 와, 미쳤다. 와,
Here I have construction site
오, 제이크가 타마타키를 그냥 내동댕이 치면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어지는 버기허기님의 영상입니다. 타마타키를 무찔러버리면서 영상이 끝이 났는데 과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저게 타마타키의 그 혓바닥이었어. 어, 그걸 이제 알았어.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테트리스를 해주는 주인공. 자, 어, 주인공이 은근 테트리스를 되게 잘해. 어, 완년에 좀 해봤나봐요. 자, 계속해서 혓바닥을 피하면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해주고, 이것도 해주고. 밑에는 제이크가 있네. 타마타키가 이제 곧 있으면 등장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주인공이 테트리스 좀만 더 해주고. 오케이. 자, 이것도 맞춰주고. 어, 주인공이 테트리스를 되게 잘해. 아, 여기 잘 못한 것 같은데. 저기 약간 좀 불편해요. 또 니은이 아래쪽으로 들어갔어야 됐는데 기역자가 위로 올라가 버렸네. 자, 그리고 타마타키. 오, 여기서 이제 쓰러지고 여기서 이제 그 뭐냐 타마타키가 등장을 하죠. 와, 뭐야? 아니, 이런 식으로 타마타키가 연결된다고? 자, 주인공을 쫓아오는 타마타키. 오씨, 빠르게 도망가야죠. 오, 너무, 아, 너무, 너무 빨리 쫓아와.
I have construction site
그리고 여기서 제이크가 와, 주먹 한 방으로 그냥 타마타키를 참교육해버립니다.
Instead, I can boom.
와우.
It is necessary to split the ship Tamataki.
아니, 얘도 착한 얘야. 착한 빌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계속 테트리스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이크. 와우. 밑에서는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뭐야, 드론 왜 이렇게 커? 자, 드론으로? 아, 드론으로 설마 타마타키를? 설마. 와, 야, 저거 진짜 아플 텐데. 와우.
저, 저 모래가 쌓여있는 그 기구들로 타마타키를 때리고 있는 주인공. 와, 타마타키 너무 불쌍해요. 내 생각인데 이거 타마타키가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계속해서 타마타키를 공격하는 주인공. 오케이. 와, 계속 떨어뜨리고. 근데 타마타키가 등에 등딱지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아플 수도 있어. 어. 와우, 뭐야? 제이크가? 와, 타마타키를 던져. 와, 야, 새로운 보스까지 등장하면서 영상이 완전히 끝이 나버렸습니다. 이 공식 영상에서 등장했던 그 보스가 이제 진짜 등장한 건데 다음 영상에 아마 이 보스가 제대로 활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